안녕하세요. 중고차 매물 안내 실카TV입니다. 오늘 현대 포터II 4륜구동 슈퍼캡 차량 한 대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차량 흰색 차량이고요. 차량 상태는 아주 A급입니다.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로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25년 이상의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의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와 엔진 상태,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안내 드릴 차량은 이 차량입니다. 흰색 차량이고요. 현대 포터II CRDi 4륜구동 차량입니다. 슈퍼캡 차량이고요. 1320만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자, 오늘 올려드리는 이 영상 외에 또 제가 올리는 영상들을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길 원하시면 구독 신청 눌러주시면 실시간 전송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정면이고요. 앞 측면, 후 측면, 후면입니다. 적재한 바닥이고요. 차량은 흰색이고 아주 깔끔하죠. 차량을 아주 관리를 잘해서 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앞쪽 시트고요. 앞쪽 센터 fascia 쪽이고요. 핸들도 아주 깔끔하게 사용감이 별로 없이 잘 탔는데요. 주행거리 이제 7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6단 수동 미션에 사륜구동 체인지 레버 보이고요. 타이어는 거의 뭐 신차급 보시면 됩니다. 차량 A급 거의 새 타이어 트레이드가 새 타이어하고 거의 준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하이패스 사륜구동 체인지 레버요. 시트 열선, 또 백미러 열선, CD 오디오, 에어컨 스위치, 각종 스위치들 보이고요. 도어 트림 쪽 보시면 윈도우 스위치와 자동 백미러 조절 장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내와 또 외관 모두 살펴봤고요. 성능 내용 보도록 할게요. 2013년 4월에 등록했는데요. 2014년형입니다. 디젤 차량이고요. 74,000km 정도의 성능 점검을 받았고요. 차량 특이사항 없고요. 사고 유무 보실 텐데요. 사고 보시면 차체 골격 또 외판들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차량은 아주 관리를 잘해서 탄 차예요. 이 차 엔진 미션 보겠습니다. 엔진 불량 전혀 없고요. 누유나 미세 누유 전혀 없이 누수되는 것 전혀 없습니다. 엔진 관리 상태는 아주 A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수동 미션 보시면 수동 미션도 문제 있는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주요 부품 중에 동력 전달 장치, 조향 장치, 제동 장치, 전기 장치, 연료 장치 모두 다 불량 없이 전부 양호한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 차량 사고 유무 보시면 전혀 사고 없이 아주 관리 잘 된 그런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또 한 사람이 쭉 탔던 차이기 때문에 차량 관리 상태는 아주 우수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요, 한 25년 이상 중고차 판매업에 종사하고 있는 중고차의 전문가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을 바탕으로 신속 정확하게 우리 고객께서 방문하시면 엔진과 미션 하체, 주요 부품까지 정확하게 판단하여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을 드립니다. 중고차 매입, 알선 판매, 할부 판매, 또 타시던 차와 교환을 원하시면 대차 판매까지 모두 가능합니다. 자, 연락 주시면 신속하게 세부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